누군가에게 어떤 일을 하게 하는 방법은 이 세상에 단 하나뿐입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그것을 하고 싶게 만드는 것입니다. 총으로 위협하여 시계를 뺏거나 해고라는 수단을 통하여 직원들이 협력하게 만들거나 야단을 치거나 회초리를 들어서 자녀들이 행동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강제적인 방법들은 전혀 바람직하지 않는 반발이라는 부작용을 일으키게 마련입니다. 사람을 움직이려면 상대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원하는 욕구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건강과 장수, 음식, 수면, 돈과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들, 영원한 삶, 성적 만족, 자녀들의 행복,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 기타 등등. 이상의 욕구들 중 대부분은 일반적으로 충족됩니다. 하지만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음식이나 수면에 대한 욕구만큼이나 기본적이고 필수적이면서도 좀처럼 충족되지 않는 욕구가 하나 있습니다. 프로이드의 표현에 의하면 위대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욕구, 듀이의 표현으로는 인정받는 인물이 되고자 하는 욕구가 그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결코 참을 수 없는, 그리고 절대 사라지지 않는 인간적인 욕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심리적 갈망을 제대로 충족시켜줄 수 있는 소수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은 인간과 동물을 구분해주는 중요한 차이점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우리 선조들에게 인정받는 존재가 되고자 하는 뜨거운 욕망이 없었다면 문명이란 불가능했을 것이고 우리도 하등동물과 다를 바가 없었을 것입니다. 젊은 시절 가난에 찌들고 교육받지도 못한 야채가게 종업원이었던 링컨이 우연히 손에 들어온 법률책을 가지고 공부에 매달린 것도 인정받는 존재가 되고자 하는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찰스 디킨스로 하여금 자신의 불면의 소설을 쓰도록 영감을 불어넣은 것도, 록펠러가 평생 쓸 수도 없을 만큼의 부를 축적하게 만든 것도, 여러분이 사는 동네 최고의 부자가 필요 이상으로 커다란 저택을 짓는 것도 다름 아닌 이 욕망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동정심과 주목의 대상이 되고 자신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기 위해 환자를 자처하기도 합니다. 맥킨리 여사는 자신이 인정받는다고 느끼기 위해 미국 대통령인 남편이 중요한 국무회의를 참석하는 것도 막고 침대 곁에 앉아서 자기가 잠들 때까지 몇 시간이고 간호하게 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에 따르면 사람들은 각박한 현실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가 부인되면 환상의 세계에서라도 인정받는 존재가 되기 위해 실제로 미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다른 모든 질병으로 아픈 환자를 합친 것보다 정신질환으로 고통받는 환자의 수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 정신 이상이 되는 많은 사람들은 현실 생활에서 얻지 못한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한 느낌을 정신 이상 상태에서 느낀다고 합니다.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에 대한 갈망이 너무 커서 그 느낌을 얻으려고 실제로 정신 이상이 되는 사람들이 있을 정도라고 하니, 제정신을 가진 사람들을 솔직하게 칭찬할 경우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상상을 초월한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카네기는 슈워브에게 연봉 100만 달러를 주었는데 슈워브는 그렇게 높은 연봉을 받는 이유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한 바 있습니다. 제가 소유한 최고의 자산은 사람들로부터 열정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최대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칭찬과 격려입니다. 윗사람의 질책은 사람의 의욕을 꺾어버립니다. 나는 결코 누구도 질책하지 않습니다. 항상 칭찬하려고 노력하며 결점을 들추어내기를 싫어합니다. 누군가 한 일이 마음에 들면 진심으로 인정해주고 아낌없이 칭찬합니다. 앤드루 카네기의 성공 비결도 바로 칭찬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직접 작성한 묘비명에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자기보다 현명한 사람들을 주변에 모이게 하는 법을 터득한 자 이곳에 잠들다. 칭찬과 아첨은 다릅니다. 아첨이란 상대방의 자기평가와 일치하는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칭찬에는 진심이 담겨있지만 아첨에는 진심이 담겨있지 않습니다. 칭찬은 가슴으로부터 우러나오지만 아첨은 입술로부터 나올 뿐입니다. 칭찬은 이기적이지 않지만 아첨은 이기적입니다. 칭찬은 모든 사람이 환영하지만 아첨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비난받습니다. 멕시코시티에 있는 차풀테펙 궁의 오브레곤 장군의 흉상 밑에는 다음과 같은 경구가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너를 공격하는 적을 두려워하지 말라. 네게 아첨하는 친구를 두려워하라.
어떤 특정한 일에 대해 생각하는 상황이 아닌 경우 사람들은 대개 95%의 시간을 자기 자신에 관해 생각하며 보낸다고 합니다. 이제 자신에 대한 생각을 잠시 멈추고 상대방의 장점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미국의 사상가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나보다 나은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수 있습니다. 에머슨처럼 대단한 사상가가 이렇다면 여러분이나 나 같은 경우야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장점을 찾아내서 솔직하고 진지하게 칭찬하십시오. 그러면 사람들은 그 말을 가슴속 깊이 소중히 간직하고 아끼며 당신이 그 말을 잊어버린 뒤에도 평생을 두고 당신을 기억할 것입니다.